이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근데 자칫 잘못했다면 벽공각으로 바로 이어져가지고 좀 일부러 소심하게 앞점프를 그냥 꽝하고 박았는데 그래서 진 건, 그래서 진 거네. 그래서. 그래서 진 거야. 그거 아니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음, 병원으로 가죠. 이거는 어쩔 수 없다. 항구 두 명? 아. 쇠사슬은 골목길에서 구한다고 생각하고, 철광석은 뭐 가면서 뭐, 아, 가면서 뭐 나오겠죠 뭐. <laughs> 그렇게 어려운 아이템은 아니니까. 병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내 축제에는 좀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해.
오케이. 이거, 아, 이거는 뭐라고요? 오케이. 음, 오케이. 붕대까지만. 그렇지. 나이스. 이 정도면 충분해요. 바로, 아, 잠깐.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실내화 주워야 실내화. 실내화를 못 주웠네. 이거 큰, 이건 좀 클 수도 있는데.
좋아, 열심히 찌질러 가볼까?
일단은,
쓰다 보면 재미있겠지.
음, 아, 머리, 머리 잠깐 정지됐어요. 죄송해요. 어, 라면이 여기 나올 텐데. 음, 일단 여기 있다 버리고, 다 분봉하고 라면을 찾고 있는데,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아?
일단 냉면을 만들 생각을 하죠. 이것도 만들고.
없는 것보단 괜찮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너라는 거 말이야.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
어, 없네. 단봉이 하나도 없어? 이거 절 갈 생각 해야겠다, 빨리. 절로 빨리 가죠.
아하, 찾았다!
그리고 깃털 하나는 가면 쓸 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점검각을 하나 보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쓸만한 물건인걸?
이거 하나 빠져놓을게요, 그냥.
얼른 써보고 싶은데?
음, 이 스킬을 잘 써야 하는데 쉽지 않네요, 그게.
쓸만한 물건인걸?
일단 이거 무게 만들어주고, 이거 냉면 만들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좋은데? 더, 더 만들자!
어...
빨리!
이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일단 이거 만들어 놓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오케이. 오렌지 하나랑 위스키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렌지란다. 레몬. 아래쪽에서 싸우는 거야 저거? 레몬은 일단 주었고, 위스키 하나만 더 주고 갈게요.
아하,
있나? 다 들고 갔을
새
그럴듯하지.
수도 있어요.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다 들고 갔나 보네요 이거. 이러고 난 다음에 바로 절로 절로 절로.
아하, 찾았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돼.
음, 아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딜 봐. 이거 자칫 잘못했다간 키가 나오던데나? 죽을 수 있다는 거 생각하면서 절로 가죠. 절에 아야 있으면 조심해야 해요.
술래를 위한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아, 위치 너무 무서운데? 이쪽에 사람, 여기에 사람. 아이솔. 아이솔도 여전히 무섭죠? 단봉 주워갔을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대한 찾아보죠, 단봉을. 단봉을 못 구해서 슬픈 영혼이 여기 있는가. 와, 단봉이 없다고?
재밌을 거야.
씨씨티비는 안 켜져 있네요.
재미없어.
아, 강철이었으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일단은 이거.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아, 단봉이 없다고? 없을 수 있지. 인기가 많으니까 요즘에. 음, 일단 집사복은 나왔고, 일단 숨어서 만들게요.
이거 봐.
아,
제법 괜찮지 않아?
하나는 가면으로 만들고 싶긴 한데 머리띠 하나 더 찾고 가면으로 만들죠.
내 자비는 글쎄
앞에 하나 구해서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일단은 단봉을 구하지 못한 자 슬픔을, 저 말고도 단봉을 못 구한 사람이 분명 있을 거기 때문에.
일일이 이래야 하나? 아하, 찾았다!
그리고 이제 내려 마패를 찾아야 하는데, 마패랑 그거를 아이솔이 위로 올라가는 걸 확인했죠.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음, 아이솔이 마패를 찾는 캐릭터는 아니어가지고. 현우
얼른 써보고 싶은데?
홈파현우죠? 왜 근데 몸이 없지? 저거 사냥해볼까? 근데 절이 좁아가지고 현우한테 유리하긴 할 것 같아요.
재미없어.
약간 마패도 없어가지고 매버릭 쉬는 현우네요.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실레와 맞다. 실레와도 주워야 해. 그거 입고 있었다.
아하,
여기서 실내화를 죽죠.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음, 단봉이 또 여기서 나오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단봉 여기다가 버려두고 실내화 찾아보죠. 실내화도 인기 많은 아이템인데, 음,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너네 거기 있었구나.
셀라 피해 팔게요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끈적거리지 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연습도 안 되는 게.
음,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내 고철 하나? 이건 아리아나의, 아, 아, 아드리아나의 흔적. 고철이 있으면 강철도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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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는 죽을만해. 이러고 이제
아하, 찾았다!
유리를 깰 돌멩이를 찾아야 하는데 와패 줄 겸 여기로 가죠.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사람 싸우네요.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음, 다 가지고 있네 내가 필요한 걸.
재미없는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음, 그거 그냥 마실게요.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이거 철광석으로 강철 만들어 놓죠.
마음껏 날 뛰어볼까?
레벨업도 할게요. 이걸 먹고 잠수복 하나 정도?
발이 푹 빠지네.
오케이.
돌아다니기 힘든걸.
이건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필요한 거는 돌멩이가 필요해요. 근데 돌멩이가 다 어디 갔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역시
재미없는걸.
일단 이건 신고 있다가 그러면 키리를 키리를 그걸로 하죠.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이거 버리고
발이 푹 빠지네.
유리하고 유리하고 키리를 만들고 이클라인을 만약에 잡을 수 있다면 사용할 수 있게 하죠.
돌아다니기 힘든걸. 아하,
씨씨티비는 망원 카메라 관측시계 쌍안경 찾고 쌍안경 쌍, 쌍안경아? 음, 쌍안경 없으면 좀 많이 불안한데.
한가롭게 일광욕할 때가 아닐걸.
이렇게 망원 카메라 만들어 놓고 하나 이거 빨고 이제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음, 연못 다쳤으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번화가를 간다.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일단 다시 한번 와가지고 제 접착제를 찾으러 가기 전에 여기 씨씨티비 켜놓고 갈게요. 이유는 위클라인 나오는 시간 생각하면서 해야 해서.
아하!
거기 있었구나.
이클 견제를 위해서 여기 가는 거예요.
동물은 좀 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다들 근데 확실히 전투를 잘하는 사람들이 숙련도가 높을 수밖에 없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어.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씨씨티비 이거 챙겨놓고 쌍안경 위에 나오니까. 음, 접착제를 찾아보죠.
아하, 좁은 길이네.
접착제는 씨씨티비는 안 돌아가죠.
빨리 간다.
음, 이거 뭐지? 좁은 곳에서 싸우기 싫은데? 저게 평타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거 수압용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케이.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뭔 아드리아나로 연쇄처치가 또 뭐지? 각각 캐릭터인가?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어... 위쪽에 리다이린이었군요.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그리고 골목길은 나, 너무, 너무 날이 좀 좁아가지고 레그랑 좀 만나고 싶지 않네요. 일단 소리 최대한 안 내면서 댕길게요. 씨씨티비만 다시 켜놓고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한번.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리다이린 지금 내려오고 있는 것 같죠? 심지어 저박, 아, 하트 있구나. 하트가 근처에 있네요. 이거
아하, 찾았다.
그냥 보내줄게요. 하트는 왜, 왜 생날 이렇게 잘 먹는 걸까요?
걸리적거리지 마.
근데 궁금하네.
연습도 안 되는 게.
음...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하트 leveling도 잘 돼, 뭐야, 알고 있다.
충분해.
씨씨티비가 켜져 있구나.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오케이. 위클은 그러면 제가 예상하건대 이런, 이렇게 가던가 이렇게 가던가 셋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중 하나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블러드 입력,
재미없는 걸.
음,
찰캉찰캉 화려하게 터지면 좋겠네.
음, 이클 어디로 갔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저기 소음이 났는데. 아!
빨리 간다. 좀 충분해. 찾았다. 까꿍.
음, 이걸로 만족해 나는. 분홍신 완성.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분홍신을 만들 줄은 몰랐네요. 그리고 생명의 가루도 주었죠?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운석.
재미없는 걸.
어...
근데 왜 이렇게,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뭔 데미지야 도대체 이게. 아, 잠깐만. 이건 좀 아픈데 많이? 빠질게요 쭉. 이속 차이 때문에 제가
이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음, 트릭쇼.
재미없는 걸.
이거 씨씨티비 감시 카메라 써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위험하다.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역시 곰인가?
어... 채템이 없어. 채템이 아파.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꽃, 꽃, 꽃만 죽고. 절 안 다쳤죠? 절로 갈게요.
재밌을 거야.
저 피오라 좀 세네요 많이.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자, 조금만 기다려. 연락줘. 저쪽이 잘 탈 것 같아.
다행이다. 살았다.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 약초나 구하러 가죠. 피업 좀 하고.
아하, 찾았다.
아, 진짜 아드리아나가 이렇게 무섭게 느껴진 건 처음인데
우리 부질없는 짓은 하지 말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결국 갔네요.
끈적거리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일단 채템부터 만들고 올게요. 건들지 말아줘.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
약초만 구하면 일단 힐링 포션 네 개가 만들어지거든요. 아래쪽에 사람 있는 거 확인했고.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약초, 약초. 약초 하나만 줄 수 있을까? 아, 약초 하나만, 약초.
아하, 찾았다!
일단 시셀라, 아,
혼내주지. 빨리 간다!
어, 약초를 구할 수 있는 곳이 이제 없을 것 같은데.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
씨씨티비는 이미 당연히 켜져 있겠죠? 그냥 갈게요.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됐는데.
감자 피시앤칩스 만들려고 일부러 저기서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약초 하나만 죽고 싶다. 소원이다, 소원 지금. 아, 밑에 아드리아나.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저거 시셀라 좀 빠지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갈게요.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야생동물은 전체 말을 듣지 않는다는 말이지.
음, 야동 잡고 있네. 약초 찾아야 하는데, 약초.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음, 이거 조금 낭비야.
내 자비는 글쎄 단숨에 죽여주는 걸까나?
잠입하죠. 약초 하나만 찾자, 약초 하나만. 제발 부탁이야, 약초 하나만.
인, 제발 약초야. 약초님, 약초님, 왜 없어요 약초님? 아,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끼고 있을게요. 근처에 시셀라가 있으니까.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드디어 스테, 스테마 이제 어떻게 하면은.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아, 살아왔다, 살아왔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아하, 찾았다!
피티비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처엔 아무도 없네요.
재미없어.
일단 최대한 사냥을 하면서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음, 별로 멧돼지 잡는 게 좋은 플레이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이거라도 먹어야죠 뭐.
다 어디로 갔대?
하트 저거 괴물이에요.
걸리적거리지 마.
오고 있네요.
연습도 안 되는 게.
이쪽으로 빠지자. 저 하트를 어떻게 <laughs> 이기지? 어, 이동했네요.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다 어디로 갔대?
그러면 피티비 한 번만 더 켜. 여기서 최대한 굴리죠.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봅시다.
아하!
스텔라가 골목길에 있을 것 같거든요. 곰을 잡으려고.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음, 늑대라든지 그런 거 잡아서 좀 그,
아하. 걸리적거리지 마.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운석을 찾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연습도 안 되는 게.
채템 최대한 아껴가면서 플레이할게요. 그리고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걸으면 금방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결국 저 매그너스 분 먼저 가셨습니다. 밑에 리다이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어, 옆에 현우, 여기 시체를 현우분도 열심히 살고 있네요. 하루하루 살고 있네요. 아드리아나 저분 너무 무서운데 키노아까지 들고 있어. 잘못 갇혔다가는 그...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아, 감자를 뭐, 감자가 없네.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늑대도 없고 곰도 없고 난리가 났네요. 저쪽으로 갔구나 아드리아나. 저거 현우거든요. 현우랑 아드리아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렇지. 아니구나. 그냥, 그냥 그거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배틀슈트라 좋지. 배틀슈트. 배틀슈트를 주워놓고.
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
저거 니다린이에요 저거.
다 어디로 갔대?
음, 쌍안경이 있었으면 좋겠다. 쌍안경 한 번만 찾아보죠.
아하, 좁은 길이네.
그리고 가능하면은 숲에서 붕어를 굽고 오고 싶은데 채템을 최대한 만들기 위해서.
아하,
한번 숲으로 가볼까요? 숲에 누가 있을지는 아마 시셀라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예 씨에스, 아예 안 잡히는 거 봐서는 음, 아예 안 잡히는 거 봐서는 시셀라가 거의,
아하, 좁은 길이네.
저는 재키니까 여기서 붕어만 빨리 죽고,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역시 곰인가? 물고기는 찢으면 무슨 소리가 날까?
그리고 돌멩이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일 분, 일 분이면 충분히 저기까지 도착하고 남아요. 재키니까 일단 이동하죠.
빨리 간다!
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하, 찾았다!
좀 무섭긴 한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어...
재미없는 걸.
아이고, 아, 약간 손이 아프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음, 채를 죽고 왔어.
재미없는 걸.
일단 최대한 늦게 들어갈게요. 여기 어차피 시야 잡히니까.
시작할까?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일단 여기서 굽고 가죠. 더 이상 생나를 기대할 순 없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아드리아나 저기 있거든요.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음, 아드리아나가 근처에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너무 무섭다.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음, 이거 지울게요. 방카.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시셀라 이거 지금 늑대 잡고 있는 건가? 반피가 날아갔네요. 이거는 그냥 저거 노려야 하긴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 무서워.
골목이 정말 좁네.
없네?
따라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일단 여기 위주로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뭐, 뭐 먹을 게 있어야 하는데 닭, 닭, 닭을 먹자.
아하, 찾았다!
현우
짧게 매끈하게 갈 거야. 있을 거야.
진짜 있네.
질 거야. 질 거야.
일단은 빼주죠. 어,
아하, 좁은 길이네.
이거는 쭉 가져야겠다. 이거
실패하게 될 거야.
금구 좀 사용하죠.
재밌어, 재밌어. <laughs> 꼭꼭 숨어라.
초?
머리카락 보인다.
죽지 않았으면 십 초면 양호한 거지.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골목이 정말 좁네.
발소리가 안 들려요.
따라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아이고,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 붙을 수만 있으면. 일단 스킬 딜러가 많아서 이렇게 할게요. 하고 음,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현우도 여기 있거든요. 나도 백기야 지금 상태가.
잡았지? 조금만 기다려. 찾았다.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몇 명이야 도대체 이거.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가.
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불쌍하네요. 자, 일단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아드리아나 킬각인데 이거? 아드리아나가 웃는다. 그거 생각해야 해 다들.
끈하게 될 거야.
아드리아나 노려요 저거.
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 잡았지? 조금 도망가면 안 돼. 죽여버릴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처음 한 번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잘 노렸다.
쉽지.
현우는 선파 현우면 제가 애지간해서 이기거든요.
될 거야.
상성이에요.
볼까?
완전 상성이에요. 다행이다.
누군가가